하체 안 커지는 이유 솔직히 하나입니다. 대부분 하체 운동할 때 무게부터 올리는데요. 근데 하체는 무게만 올린다고 커지는 구조가 아닙니다. 하체는 딱 하나예요. 자극이 어디로 가느냐. 같은 스쿼트를 한다고 해도 앞 허벅지로 받느냐 엉덩이로 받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운동할 때 이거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운동하실 때 허벅지가 먼저 자극이 오는지 엉덩이가 먼저 자극이 오는지. 만약에 느낌이 없으면 그 운동은 지금 아무 의미 없습니다. 하체는 정직하거든요. 방법만 바꾸면 무조건 반응할 수 있어요. 오늘은 무게 말고 자극부터 바꿔보세요.